밤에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되는 이 영양제들. 밤에 먹으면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영양제, 혹시 매일 먹고 계신가요? 영양제는 몸에 좋다고 아무 때나 먹으면 안 됩니다. 오늘은 저녁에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세 가지 영양제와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비타민 B군. 이 영양제는 피로 해소와 활력을 높여주는 핵심 성분이지만 문제는 밤에 섭취하면 뇌를 과도하게 활성화시켜 숙면을 방해한다는 겁니다. 수면 중에도 뇌가 깨어있어 자고 일어나도 피곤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비타민 D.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 뼈 건강에 필수적이지만 밤에 섭취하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 수면 사이클을 깨뜨립니다. 연구에 따르면 멜라토닌 부족은 불면증뿐 아니라 만성 피로와 면역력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오메가쓰리. 오메가쓰리는 염증을 줄이고 심장 건강에 좋지만 밤에 복용하면 위산 역류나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특히 위장 장애로 인해 자는 동안 숙면을 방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렇다면 밤에 먹으면 오히려 숙면에 도움을 주는 영양제는 무엇일까요? 칼슘과 마그네슘입니다. 칼슘은 신경을 안정시키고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켜